뭐 눌러야 돼? 어머! 깡깡깡. 야, 너네 이런 거 없지? 아씨. 휴지 조금 많으니까 도박 한번 할까? 이건가? 헤헤 바보 여기. 에헤 바보들. 에에에에에에. 너 근데 이거 어디서 났냐? 이리 와. 옳지. 물건 사. 옳지. 돌아가. 옳지. 헤이. 에헤이. 먹고. 어, 이거 뭐야? 한 번만 해볼까? 오케이. 우와! <laughs> Oh yeah. 에에에 에에에에에. 이게 한 방이다. 어? 이 멍청한 것들아. R 누르면 돼요? R. 근데 너네 방 좁다. <laughs> 난 넓은데. 그냥 10달러를 다 도박을 하자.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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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아! 다 털렸어! 어? 칼군무 좋은데? 대비해라 니네. 일단 저 나머지 16달러 도박하겠습니다. 오! 아, 하진님 구독권 선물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나 당첨됐어. 잠깐만. 아, 야! 미쳤다 미쳤다. 빡빡이 안녕. 미쳤다. 야, 이 그지 깽깽이들아. 니들이 뭘 알아? 딱 4달러만 할게요. 아, 5달러만 더 할까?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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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우! 유후! 도박 또 해 말어. 5번만 할게요. 잠깐만. 빡빡이 머리 한번 만지고. 맨들맨들. 오케이 가자. 안 봐, 안 봐. 우! <laughs> 친구야 고마워. 아 진짜 복덩이다 복덩이. 또 3달러 남기면 애매하죠? 빡빡이 머리 한번 만져야 되는데. 맨들맨들. 와우!